이런 거 없으니까 좋긴 좋다.
예, 그래도 저도, 저, 저도, 적어도 입을 안 차니까 애들이.
이끌면 왜 안 하는 거지?
아! 아 카제로스 받았어. 아이씨. 아 이 새끼는 왜 씨발 지구쟁한 거 여기 와 있어.
야, 피알, 플러스 피알 십오야. 걱정하지 마. 우리 더 써. 어.
쓸 수 있어, 쓸 수 있어.
써, 쟤도 쓰잖아.
몰래 하나 받아, 몰래 하나. <laughs> 더럽게라도 이겨야겠다.
아, 뭐 써, 어때? 아, 쟤네도 쓰는데 뭘. 야, 써야지, 그런 거는.
Awaiting instruction.
아, 아니요. 그냥
아, 이거 우리, 우리가 여기다 많이 깔아서.
그냥 그냥 말하지 마 그냥. 그 범위 헷갈리게 하지 마라.
이거, 아, 이거, 이거 일단 우리도 알바를, 알바를 써가지고 홈폭에다 깔아서.
안, 안 플러스 피알 일단 안 쓴다.
안 쓴다고?
아 안 써. 백사십구야. 씨발 고마워해라 그래.
내가 캐, 캐릭 지금 캐릭 두 개 다 켰어.
그래. 일단 아무거나 일단 넣어주세요.
어? 이걸 풀려고 피피를 두 개나.
열두 시 쪽 벤시
멀, 말리 깐 게 아니라 촘촘하게 깔아서 이글 같은 거 못 오게 해야겠다.
포탈 위주로 깔아놔봐. 그러면 상대 못 들어와, 비행기.
셰퍼 같은데?
네, 그 못 들어오게 할게요. 상대 피존 많이 안 쓰니까.
못 들어오게 하는 게 그게 나은 것 같아.
얘 A,
고지위보다
상대 피존 많이 안 쓰면, 야, 근데 그 상대 피존 많이 안 쓰, 많이 써요?
에이투 셰퍼다.
쓰나?
아니 난 보이더라. 대철이한테 맡기면 되잖아.
아니 근데 보고 싶은데 그 제모 때문에 뭐, 뭔지 잘 몰라.
그렇죠. 제모 때문에, 아, 진짜 제모 너무 짱난다, 쟤도.
근데 뭐 뭐 뭐라 하면 할 수가 없는 게 뭐 피알 피알 커팅으로 쓰는 것도 아니고 그냥 피알 십으로 쓰니까 전략이나 봐줘야지 뭐.
어. 아, 그게, 근데 그, 상대 피존이 많이 없으면 다른 거 쓰는 게 낫지 않아, 차라리? 그, 그, 세- 사쿠라는 피존 별처럼 많이 쓰니까 그거 쓰는 건데,
맞아, 사쿠라에 맞춘 그거긴 하지.
상대
사쿠라가, 아, 그 자드는 안 쓰니까.
이글 우리 포탈 쪽으로 못 오게 그냥 우리 포탈 위주로 기뢰를 쫙 깔아.
그렇게 할게요. 지금 그 적고지는 안 깔고 있어요, 아예 그냥.
어, 그게 나은 것 같아.
어휴, 우리 뭐야.
그래도 똑같이 그렇게 그 기뢰 까니까 우리도 똑같이 우리 포탈 위주로만 깔면 돼.
이거 오 못 잡아줘요, 이거? 오 잡으면 이거 탁 수 있는데.
여기 마인 지운다.
우리 효민 못 들어왔어.
어, 지금 에이에이가 없어?
없어.
지금 병달령 있긴 한데, 병달령이 지금 저거 알부 잡아가지고, 병달령 도와주세요, 그 다음에 여기, 여기.
어, 아, 아, 앞 들어왔다, 앞.
히드라 들어와서 저거 올 어떻게든 타워볼게.
어, 왔다. 어, 여기 위로 빠질게, 그러면은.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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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인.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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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나 같이 죽겠어, 마이네.
아, 나 쳐다본다 씨발. 아야야야.
어, 세퍼 디원, 세퍼 디원, 세퍼 디원,
됐다.
오케이 오케이
세퍼 디원, 디원.
야, 셰퍼 얘는
오케이, 됐어, nice, nice.
Sapper D two.
오케이.
저 아래에서 또 여기까지 왔어.
세퍼, 세퍼. 와, 이제.
달린다 그냥. 우리 포트로 달린다.
일단 계속 귀찮게 해서 그 지뢰 안 쌓이게 해주세요.
나 에너지가 얼마 없어. 잡고 있긴 한데.
아, 이제 히드라 빠지고 벤시 들어올게.
야, 셰퍼 두 부대야? 한 부대 더 있어?
이글 들어와서 세파 잡아야겠다.
어, 벤시, 벤시 들어, 벤시.
알브, 알브 비쓰리.
나 이거, 저 이거 후퇴해서 그러면은 그 마이, 엠씨 세퍼랑 같이 나올게요, 화이트랑. 이거 엠씨 세퍼 있으니까. 아, 이, 이, 이미 나왔다, 벤시 나왔다, 벤시 나왔다.
벤시 나왔다. 그냥 이글 나올게, 이글.
어, 이거 나와, 이거 나와.
뭐 하는 거야?
쉐이드, 쉐이드 잡으면 돼, 쉐이드.
예.
저 화이트 나올게요, 이제 화이트. 벤시, 벤시 이쓰리. 그, 아우토니 벤시 뒤에 있어요. 잡아주세요. 잡- 잡아주세요, 저거.
포탈 쪽에 벤시.
에이스, 비쓰리 알브 있어요. 아, 알브 떴다. 가운데 알브 떴다. 가운데 알브. 어, 우리 재진을 안 해요? 왜 사람이 없어?
어, 이 뭐야? 하나, 둘, 셋, 네 명, 다섯 명.
아, 우리 왜 잠수야? 왜 사람이 없어? 아,
아, 네. 아, 조리야 죽었다. 아, 이거.
우리 재진, 재진 해야 될 것 같은데? 재진.
왜 안 하지, 재진을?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사람이 없지?
때문에 그러지 뭐 씨.
됐다, 와.
세파 위치.
에스씨 가운데 있어요?
알았어.
근데
야, 뒷, 빗보로 다 달려온다, 애들.
아, 그래요?
반반 나뉘었어. 먹힌 거 빼고 뒤로 올라간다.
아, 때리는데 못 때려.
아니, D, D사, D사고고? 아, 저 막혀있네? 씨, 우리 저 클리어를 못 해주네? 야, 씨, 화이트 두세 있어. 갈 수 있는 데가 없네.
에스씨.
푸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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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시.
에스씨 또 어디냐? 아, 클릭이 안 된다. 씨, 에휴, 똑같아.
야, 클릭 안 되면 그냥 클락 밝, 밝혀주는 거 달고 다녀.
아니, 우리 피그 뭐해?
<laughs> 그게 진짜 현명한 거야.
D, 디쓰리에 그거 있는데.
<laughs>
어, 그거 스피릿 에스씨 좀 잡고 싶은데 존나 빨라가지고 클릭이 안 돼.
그러니까
우, 일단 잡긴 잡아간다.
패티가 근데 쉿 해야겠냐 우리는?
아, 기름이 없다, 씨. 기름이 없어. 못 막았다. 아이고, 쏘리.
그다음에 이엠피도 있어.
와, 이 화이트 두세.
이엠피. 그다음에 이엠피.
이거 재점해야겠네.
누가, 이, 누가 그거 할 사람이 있니?
지금 하욱 뭐 들어와 있지?
나 하우 탱크야?
하우 못 써, 지금.
모스?
모스스 지금 고등으로 있어갖고 나갈 수가 없는데? 형 이거 할 수 있어요? 나, 내 하우 빼고 다른 거 쓸, 쓸까 생각 중인데.
아웃 빼고 매포 피알브로 바로 진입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지금.
그러자.
유리멘탈 나갔다 와야 돼. 유리멘탈 캐릭 바꾸고 와 그냥. 아, 늦었다.
아, 뭐야, 또 언제 나왔어?
큐 화방 벤시, 디투 화방 벤시.
Let us pray. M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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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e. Oh yeah, yeah, yeah. Move, move.
밴시 또 있는데?
I'm move and kill the banshee. Move and kill the banshee. Move.
밴시 이쓰리에 또 있어요. 밴시. 이쓰리 밴시.
Banshee's dead. Banshee's dead. Nice, nice, nice. Nice.
저희도, 저희도 자폭할게요. 밴시 또 있다 이거. 아,
아, 유리멘탈 잡아줄 게 한 명도 없어. 잡아줄 수가 없어.
걔네들 피존 안 쓰니까.
어, 누구야? 아니, 얘 멈췄, 멈췄다니까? 이엠피 당해서.
아, 그래요?
어디 있는데, 어디 있는데?
아, 나 밴시 또 털리고 있는데?
디포, 디포.
내가 내가 죽여줄게.
얘 뒤에 둘이나 붙어.
아, 강준아, 강준아, 일단 이쓰리 가, 이쓰리 가. 이쓰리 가서 밴시 잡어.
피그.
Medic 들어왔다.
할 수 있어. 아,
저 다시 레이, 다시 나가요, 그 화이트.
아, 이제 처음으로 나 칫 해본다. 제대로 된 싯을 처음 해본다.
어, 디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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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투. 디투, 디투, 디투.
도와줄 게 없어.
아, 씨, 내가
아티 쏠 수 있어, 아티 쏠 수 있어요. 밴시만 잡아줘, 밴시만.
벤시만 조질게. 또 내 벤시 잡아줄게.
화이트 가요, 이제 때려봐요, 그거.
아우, 에스씨에다 히드라 왔다. 잡을 수 있을까? 아우.
없나? 마지막? 마지막?
와, medic이 안 끊겨.
안 되겠다.
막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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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다. 막았다, 아. 아.
야, 포트 또 막 돌아다닌다. 조심해.
와, 그 와중에 또 죽였네, 그거를. 인스토리 아니야, 인스토리 아니야.
얘네 이거 시야 밝히는 걸 잡아야 되는데.
여기 조리아스 쉐이드 화이트겠지?
어, shade 무조건 화이트야, 걔.
알고 죽어야 되겠다.
기름 채우고 있어요, 화이트.
이제 벤시 꺼내서 상대 포탈로 달린다.
야, 이엠피 또 들어왔어?
여기 릴레이, 여기 릴레이 올려줘, 올려줘.
D two relay, D two, D, uh, B two, B two relay, B two relay.
마 마네 마네.
Yeah, B two, B two, B two.
아이고야.
마, 마네님, 마네님 안 듣고 있나?
아, 자, 아니야, 아니, 올라가셨어, 올라가셨어, 올라가셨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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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Yeah, go Nova, go Nova.
아이고야.
White 들어왔다.
온다, 온다, 온다.
White. White 들어왔어.
형, 형, 디투, 디투.
야, 이제 baby하고 다시 쓰자. 웨포 뺄게. White, white로 임프로 가서 막으면 돼.
Awaiting instruction. Awaiting instruction.
쟤네 pig 들어왔네.
고정하고 가면 돼. 야, 역시.
아, 근데 저 시야 안 맞.
Awaiting
유리멘탈 시야가 안 맞네.
렉 풀겠습니다. 아, 컷당했어. 아.
나갔어? 근데?
네. 빨리 빨리 빨리. 아, 렉을 한 번씩 채워줘야 돼.
그래서 풀렸어, 풀렸어, 풀렸어. Nice, nice. 이번 판은 lag 그렇게 안 심했다는데.
Raider 있으면 한번 치킨 때려.
Vulture, vulture. Vulture, vulture. 어, nice, nice. 아우트님 얘도 잘하신다. Nice, nice.
아, lag.
야, 얘네 medic 구멍 뚫고 있어, 뒷보.
또 나만 lag인가?
어, 너만 lag이야.
lag 방금 풀었어요.
Awaiting
풀었어요.
방금 꺼졌어.
어, 이번 판 좋다, 이번 판 좋다, 이번 판 좋다.
야, 패티 돌아가면 패티 돌아가면서 쓰는데 이겨야지.
뭐, 뭐,
씨.
아, 저기 그거 또 있네.
Medic medic 왔다. 야, 뒷보 medic 왔어.
이투에 대, 대시 또 있어요.
아, 이거 움직였어. 야, 씨. lag 걸려서.
테를 못해.
아, 미쳤네 이거.
근데 다시 들어갈게.
씨쓰리 엠퍼 있어.
씨쓰리?
아, 왜 살짝 움직였지 이거 또?
이십구 초 남았다.
어, 레바탱 겁나 센 거 봐.
아, 온다. 저기 안 가야 되겠다.
어, medic 온다.
비투 갑시다. 비투 갑시다.
Awaiting instruction.
비투 갑시다.
Awaiting instruction. Awaiting instruction.
어림도 없지.
Awaiting instruction.
또가 나 받아줘.
나 기름 다 썼다. 아, 막나?
이걸 피존 다 죽이지 마봐. 어, 다 죽었네 벌써.
Awaiting instruction.
저 하나 남은 거 죽이지 마. 하나 남은 거 죽이지 마.
Ready. Mm-hmm.
마지막 white 들어와 주면 되지.
어, white white.
네, white white.
오케이.
아니 그 뭐냐 그 Y 창대 그 뭐냐 아티가 많이 녹는 거 있으니까 아티 같은 거 자, 그, 그, 그 쏴주는 것도 괜찮은데 지금 난리 났어 지금.
Raid, raid, raid.
디투 난리 났어 지금.
아틸 없어, 아틸 없어.
왜 아틸 없어?
그냥 아니면 고지만 뚫어놔. 대체 좀 바로 하게.
디투 어, 디투 디투 먹어야 되는데
아, 제점도 어렵겠는데.
Repock, Repock.
먹혔죠?
아, 나 이거 못 나가. 여기 나가면 여기 뺏길 것 같아.
B four, B four, B four. Go, pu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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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n it. Man it, Kaz, Kaz.
또 막고 있어야 돼.
Kaz,
저 vulture 나올게. 아 이거 저, 저 피, 대, 피존 나올게 피존.
아, 근데 이거 유닛이 에너지가 얼마 없네.
저
엘리제 조심해. 엘리제 버스 조심하라고 버스.
오케이 오케이 봤어 봤어.
이거 어차피 나 clear하는 거야 얘네.
그냥 구멍
Medic 들어온다.
저 와이,
아, 이제 들어오려고 했는데.
있어요.
아직 안 들어왔다.
아니, 저기 비포에 구멍,
아틸, 아틸, 아틸. 아틸 어딨냐? 아틸
아틸이네, 아틸.
아.
건졌다, 아까 전에?
비포에 하나 올려도 되는데 돌려, 돌려가지고 비포에 구멍 있는데.
다시.
근데 못 막으면 지는데?
거기 구멍 있으니까
네, 무적 풀어줄게. 무적 풀어줄게 내가.
아, 비볐다, 비볐다. 이거 아틸이나 한번 막아줘야 되는데.
뽀로로드 칠삼. 아틸. 내 벤시 꺼내가서 한번 들이대 볼게.
근데 너무 늦어. 지금 아무 너무 늦는데. 그 뒤 비사 먹으면 되겠다. 비사 먹으면 되겠다.
저는 그냥, 저는 그냥 뒷, 뒷보 막을게요, 그냥. 이엠피 있든 없든.
디포 박아, 디포
비포, 무조건 비포 달려야 돼.
어, 빨리 빨리 빨리.
비포 달려야 돼.
아, 야, 근데 그거 그거 임 그거 있어. 피그 있어. <laughs> 씨.
어쩔 수 없어. 이엠피 있어도
아, 그거 못 막을 것 같아. 못 막어, 못 막어,
아, 이거.
망치 나이스.
못 막어, 못 막어. 에너지 안 올라간다. 힘들겠는디?
아니, 비포, 비포도 우리가 다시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어, 재점하면 돼. 시간 있어, 시간 있어. 저 재점만 하면 돼. 충분해, 충분해.
좀만 하면 돼.
어, 충분해. 비사만 먹으면 돼.
아, 왜 안 죽어, 이 자식아.
무적하지 말고, 무적하지 말고.
아,
바로 먹어요, 바로 무적
아,
왜 제가
풀고.
바로.
그렇게. 야, 저거 쏴야지, 무조건.
씨 쓰리, 씨 쓰리, 씨엘 굳었다. 건들지 마.
아, 쟤 뭐 하는 거야?
네.
이거, 이거 안 되나?
아, 힘들겠다, 저기도.
야, 너무 잘한다.
막았다, 막았다, 막았다. 아래 막았다.
야씨.
야, 씨, 이거를.
아, 힘들었다. 힘들었어.
야, 랠리
개빡세다, 진짜.
B D three is on time.
중간에 튀는 게.
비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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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투 온타임, 비투 온타임.
Hey, D two, uh, D three. I I got D three.
야, 노리야, 노리야, 그 올라가.
I got
비투?
I got D three here.
디투 하겠다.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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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got it.
비투 먹었어요. 이겼다. 와, 진짜 개빡세다, 진짜로.
야, 이렇게 더러운 습관 있어서 이기는 거 봐, 우리가. <laughs> 패티 두 개 써서, 씨. 간신히 이겼다, 진짜. 재진타임 최소화.
렐릭, 렐릭 전법. 온. 아, 개빡셌다, 진짜.
아제로스 제 역할은 했냐?
아니, 인프를 잘.